저 도방에 바사들이 대학이 보고 절하고 그 보배 앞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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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미가서 보겠습니다. 미가서 5장 1절부터 15절. 딸 군대여 너는 때를 모을지어다. 그래 우리를 사슬이 말세겨 이스라엘 재판장의 밤을 지게 두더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 유다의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사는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거 너는 사고의 영혼이 이르라. 그러므로 형제에게 에살을 갈까지 그의 붙여주겠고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 사슬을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의 여호와 이름이 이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래서 저주가 할 것이다. 이제 그가 사자여 땅에까지 미치리라. 그 사람이 될 것이라. 아솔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군대를 밟을 때 우리가 일곱 목자 여덟 군악을 일으켜 치리니 그의 칼로 아솔 땅을 왕패하게 하며 니므롯 땅을 얻기를 왕패하게 하리라. 아솔 우리 땅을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 그걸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를 백성 가운데 서 있으리니 그러니 여호와께로 붙어질 이슬 같고 불의에 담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을 기다리지 않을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 여러 가운데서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 숯불을 심는 중에 사자 같고 학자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지내리니 너는 그 구할 자가 없을 것이다. 내 손이 내 손이 들어서 내 옷은 절망을 받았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는 내가 군마를 내가 가운데 멸절하며 내 병거를 부수며 땅의 설머들을 멸하며 내 경관을 무낼 것이며 내가 또 목수를 내 손에 끊으리니 내가 다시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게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내가 손으로 말 것을 험기는 아니다. 내가 또 아솔의 목사를 너희가 가운데서 베버리고 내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진노와 분노를 선호하지 않는 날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평화의 목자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평화를 인도하는 목자이십니다. 선지자는 이스라엘 이말 구할 자기가 목축하는 자 말입니다. 그래 에살의 수고할 삶은 곧도 목전에 이스라엘 선장 평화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인해 평화 정치할 때 이스라엘 아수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넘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자마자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내 목자가 되셨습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은 구원과 안전을 위해 자기를 버릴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쓸모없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이자는 군반 병거가 무너지고 경고성이 무너져 우상과 비식적 해괴의 무력함이 증명됩니다. 비록 우리가 바벨론 불과 되는 것 같은 아픔을 겪을지라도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세계 백성의 우상 헛됨을 알리셔서 그 우상을 하나님을 믿고 따르게 하십니다. 아수르 성을 에워싼 가서 선지자 이스라엘 군대를 모아 보라고 외칩니다. 그렇게 해봤자 이스라엘 재판장이 왕의 밥을 비참한 결박을 막을 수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의미를 이같은 구원 가능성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서 저에게 제약에 베들레헴의 출신의 통치자를 통해 구원 이루겠다고 하십니다. 이거는 고정관념을 두고 하나님의 방식분들이 어디와 죽은 구하셨다는 선언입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의 내 삶에 이런 구원의 선물입니다. 남은 자 구원 동료입니다. 선지자 보러 끌려가 이방의 많은 백성 가운데 남겨진 야곱의 남은 자를 가리키며 새벽의 밀수되기 이스가 담비이며 강하고 용맹한 사자 젊은 사자 같다고 말합니다. 포로가 비참 운명 같지만 약한 자를 들어가면 그렇게 하나님은 이들 통해 열방의 구원을 보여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곳으로 이방 예수님처럼 구원 종로가 되기 위해 남자의 곳은 어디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평화 목자로 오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는 그곳에서 복의 종로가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다이다. 아멘. 내일 금요일입니다.